오늘 밤이야, 밤 야간. 지금 기온이 잘 보이지 않지만 29도. 와, 너무 덥어요. 습하고 덥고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더워요, 지금.
자, 오늘은 뭐냐면 초복이 지나고 중복이 지났거든요.
오늘은 뭡니까? 네.
근데 이제 말복이 얼마 안 남았는데 한 번도 뭘 해본 적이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저기다 닭을 삶으면 다 죽기 때문에 오늘은 밀키트를 이용을 해서
자, 밀키트 이용해서,
약간 보양식 스타일로 먹어볼까 해서 요거를 사왔어요.
네. 사미헌 갈비탕.
이게 부산에서 엄청 유명한 식당에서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오늘은 갈비탕에다가 제가 활 전복을 사왔거든요.
음,
그걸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아, 짜증나네. 여기 내용물이 1kg가 들었어요. 일단 팔기에는 2인분 분량이라고 돼 있는데 한 그릇은 좀 많고
네.
두 그릇은 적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이거를 두 개로 세 그릇을 뽑는 게 가장 적절한 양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가격이 하나에 할인이 없이 사면 하나에 13,000원이에요.
비싼 거 아닌가?
비싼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어떠냐면 날이 더우나 시원하나 항상 상위예요.
오,
얼마나 맛있길래 이거를 13,000원씩이나 주고.
음,
근데 갈비탕이 보통 사 먹으면 15,000원, 18,000원 말이잖아.
그렇지.
여기 두 개를 샀는데 26,000원? 세 그릇이 나올 거예요. 한 그릇에 한 12,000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 거고. 전복을 제가 활전복을 또 샀거든요. 얘도 거의 한 12,000원 준 것 같아요. 한 마리에 4,000원 꼴. 꽤 크죠?
오, 살아있어요.
꽤 크거든요? 얘 씻어갖고 같이 끓여서 먹어볼까 하는데 얘가 12,000원, 26,000원? 그럼 벌써 거의 40,000원 가까이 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거면은 지금 소고기를 수입이겠지? 이게 뭐 국내산은 아닐 거 아니야? 소갈비 미국산이잖아요. 1kg를 사면 30,000원이 안 해요. 그러면 한 솥을 먹는데 혹시 이거를 사서 먹어야 되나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얼마나 맛있길래.
맛을 평가해야 되니까.
아무튼 그래요. 구독, 좋아요. 제가 이거 물을 집에 먹다 남은 물을 가져왔거든요. 이거 왜 가져왔냐면 약간 얇게 썰어서 깍두기처럼, 약간 깍두기처럼 해갖고 같이 먹으려고 살짝 절여놓고 시작할게요. 정말 간단하게 해볼게요. 뭐 해보진 않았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실험이야. 지퍼팩에 그대로 넣을게요. 얇게 썰어서 지퍼팩에 다 담고, 지퍼팩에다가 그냥 원래 굵은 소금으로 물을 재우거든요.
네.
굵은 소금 하지 말고 그냥 꽃소금 조금만 3분의 1 수저, 설탕 하나, 이건 물엿이에요. 재울 때 물엿을 좀 넣으면 꼬득꼬득해져요. 이 안에서 다 담글 거예요.
오,
일단 이렇게 재워놓고, 전복은 또 씻어야 되거든요. 일단 우리 여기 씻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씻은 다음에 저기 가서 헹궈 갖고 와야지 뭐. 이게 닦으면 이렇게 하얘지거든요. 옆에도 잘 닦아주면 다 하얘져요. 근데 수저로 해도 잘 안 떼어지면 살짝 데쳐야 되는데, 와, 진짜 안 떨어진다. 너무 살아있나 보다. 근데 내장 좋아하는 사람들 이것만 먹더라 또. 야, 근데 내장 이거 버리기도 아깝다. 되게 크다.
여름이라 버려야 돼.
이게 여긴 이빨이거든요, 이거. 떼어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갈비탕에다가 하나씩 넣고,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와,
근데 이거는 그냥 밥에 넣으려고. 한 마리는 그냥 여기다 넣고,
전복밥. 오,
전복밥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다시마만 넣고 물 마치고, 자, 이제 밥이 그냥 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수분이 좀 나오죠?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
아, 너무 더워요.
자, 밥이 되는 동안에 어차피 이 밀키트는 금방 한번 물을 끓이면 끓실 거 아니에요?
네.
밥이 되는 동안에 제가 찬밥을 한 숟갈 가져왔어요. 찬밥 한 숟갈 넣고, 어우 더워. 여기다가 매실액 2개 가득 액젓. 저 조금이라서 저렇게 조금 해본 적이 없잖아 이거. 제가 매실액을 많이 넣은 거는 반만 더 넣자. 매실액에 좀 시큼한 맛도 있거든요. 깍두기는 좀 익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생으로 먹어야 되니까 좀 더 넣는 거예요. 생강가루, 양파만 조금 넣을게요. 4분의 1개 정도? 갈아버려. 더워. 진짜 뒤질 것 같다. 더워서. 설탕을 안 넣었네. 넣을 게 설탕밖에 없어요. 배를 넣던가 꿀을 넣던가 뭐 그런 걸 넣으면 좋은데 밥알 때문에 좀 오래 갈아줘야 돼. 야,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
29도인데 막 땀이 줄줄 나오는데?
너무 심한데? 뭔가 잘못됐어 지금. 아이고. 복날이고 나발이고 양이 적기 때문에 마늘 조금, 춧가루 하나 반.
계란지단?
더워서 안 되겠어. 생각해보니까 당면도 좀 불려놔야 되는데 다 까먹었네. 다 까먹었어. 이 더우니까 생각이 안 나. 뭐 적당히 더운 게 아니라서 지금 망했다고 봐야죠 오늘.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멘탈이 더워서 뭘 할 수가 없어.
너무, 너무 더워서 그래요.
미쳐버리겠구만 완전. 뭐 양파 남은 건 반찬으로 먹고. 어떻게 해야 돼? 진짜 돌아버리겠는데? 뭐 파는 그냥 갈비탕 위에 올리려고 갖고 온 거고.
참고로 여러분, 파는 여름에 많이 먹으면 좋대요.
아, 진짜요?
네.
지퍼팩에서 물을 살짝 따라 넘기고, 원래 씻어야 되는데,
아, 그냥 해요.
아, 그냥 하는 게 <laughs> 촬영이 진행이 안 되는구만.
더우니까.
그게 아니라 굵은 소금으로 하면 씻어내야 돼.
네. 아,
그래서 안 씻으려고 꽃소금으로 한 거예요. 파는 여기다 넣으려고 많이 한 거고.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촬영을. 날씨고 사람이고 도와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해요, 빨리.
그냥 <laughs> 빨리 하래요.
나야 말만 하는 것 뿐이니까.
양념을 그냥 넣어버려요.
오, 손에 양념 안 묻히고 하는 방법이네.
이게 다 날씨 탓입니다. 이렇게 하면 뭐 즉석으로 일단은 깍두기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뭐 익혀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만 우리는 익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됐어.
깍두기. 구독, 좋아요. 야, 이거 뚝배기에다 먹으려고 했는데 괜찮을까?
더 뒤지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죽는 거지 뭐. 자, 드디어 한번 뜯어볼게요. 아직 다 안 녹았네.
끓으면 금방, 금방 녹아요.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laughs> 소통이 안 돼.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갈 것 같아요. 딱인데? 아니, 딱이야, 딱. 아,
넘칠 것 같은데. 넘치겠죠? 100%?
국물을 좀 덜어놔.
네, 그래서 그랬던 거야.
정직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정직하죠, 이 정도면.
언뜻 보기에는 괜찮네.
국물을 요만큼 남고 뚝배기에 고기는 5개씩 들어있어요.
많이 남았네.
한 뭐 3개씩 먹는다고 하면 3그릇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네.
딱 3그릇 나와요. 원래는 계란 지단도 좀 붙이고 이것저것 해서 <laughs> 하려고 했는데, 야, 도저히 더워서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면만 살짝 불린 거 국물만 살짝 올리고, 더워서 뭘 할 수가 없는데 뭐. 끓을랑 말랑 하니까 전복을 넣어주고, 네, 오래 끓이면 안 되거든요.
오. 네.
너무 질기니까. 야, 열기가 뭐 말도 못합니다. 깍두기 한번 볼까?
모양이 나오네, 얼추.
맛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무가 좀 여름무라 좀 씁쓸하겠지? 이것만 먹을 순 없잖아. 반찬이 있어야 먹지. 오, 벌써 끓네.
와, 제대로인데?
파를 많이 먹어야 되니까.
네.
여름에 파를 많이 먹으면 좋대요.
네.
<laughs> 뭐 맞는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 그래, 바로 이거지. 초목 중목 지나서, 와, 이제서야 여러분,
이렇게 더워서는 보신이고 나발이고 지금 뭐. 아이씨, 간도 다 돼 있네.
오, 뜨거운 여름에, 야,
자,
와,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자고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오늘 더워 죽겠습니다, 여러분. 먹고 죽어야 되겠다.
죽기 전에 먹자고요.
먹고 죽어야 되겠다. 이 뜨거운 여름에, 밤에, 오, 좋아요. 아주 좋아.
원래는 이게 찍어 먹을 소스도 만들려고 했거든요?
이거 뜨거워서 이거 어떻게 먹,
못하겠어. 더워서 할 수가 없어.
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와, 씨.
보세요. 아, 밥도 잘 됐어요. 깍두기 만들었고, 찍어 먹을 거, 계속 끓고 있는 갈비탕. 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이야, 이열치열. 어우, 좋아.
구독, 좋아요.
아, 밥도 잘 됐어요. 국물 한번 먹으니까 땀이 쭉 나는데?
오늘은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이거, 아니, 평가는 해야죠, 그래도.
보자.
간이 돼 있는데?
네, 다 돼 있어요.
아, 맛있어. 간이 돼 있어요.
아, 와. 겨울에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야, 어떻게 간을 다 맞춰놨냐?
그러니까.
야, 먹어보니까 오래 끓이면 안 될 것 같아. 좀 짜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고기 괜찮은데?
시원하다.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야?
어, 시원해.
괜찮네. 그래도 나는 비싸다는 거는 비싼 건 비싼 것 같아. 근데 딱 이거는 시간에 대한 돈인 것 같거든요. 값어치가. 원래 찍어 먹는 소스도 하려고 했는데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와, 전복 기가 막힌다.
지금 겨울이면 진짜 좋겠다.
응.
난리 날 것 같아.
즉석 깍두기도 너무 잘 됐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미치겠다.
땀이 비 오듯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근데 난 솔직히 이거 좀 간간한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은 물 타서 끓일 것 같은데. 아, 생각보다 고기가 많구나.
진짜 추울 때 한번 냉면을 먹어봐야 되겠어.
냉면이요?
응?
냉면?
응.
맛있어요. 겨울에 먹으면 더 맛있어.
여름에는 탕, 겨울에는 시원한 거.
아, 이거 파는 진짜 필수다. 아, 반 숟갈 다 적겠는데? 매워. 진짜 팥빙수랑 먹어야겠다.
아,
아, 당분간 못 찍겠다, 진짜 나. 와, 아이스크림 먹방 이런 거에. 와, 씨. 녹 나오는데, 이제?
이렇게 먹고 나면 좀 시원해져요.
리뷰를 할 수가 없어. 맛은 5점이야. 조금 비싸서 그렇지. 야, 이게 겨울이고 하면 내가 직접 끓인다 그러면 이거 가격 때문에 점수를 정확히 줄 수가 없네. 가격을 생각 안 하면 5점. 이거 뭐 뜨거워서 먹겠어, 이거? 맛은 있네.
총평 해주세요, 총평.
총평이고 뭐가 없어. 맛있어. 맛있는데 내 입장에서 그냥 내 기준에서는 비싸다는 거지. 밖에서 사 먹는 거면 엄청 싸죠. 이 가격이면 싸다고 해야지.
맛은 있는데, 네.
이거는 지금 내가 내 손으로 다 끓이고 뭐 하고 한 거잖아.
그렇지.
반찬 놓고. 그렇게 했을 땐 비싸.
잘 먹었습니다.
맛이야 뭐 맛있지 뭐.
고기도 질기지 않아요. 딱 먹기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기 양도 많고.
더워서 뭐 할 수가 없어. 너무 더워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